할렐루야. 2025년 4월 20일 부활주일입니다. 오늘은 청도 한인 반석교회와 저희 행복플러스 공동체가 또 연합으로 부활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작년 추수감사절 예배를 함께 했고, 그 이후에 또 구정 때 비공식적으로 또 함께 했던 시간도 있었고, 오늘 또 다시 부활절을 맞이해서 함께 연합으로 예배를 드리게 됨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42절로 44절을 본문으로 삼아서 부활, 우리가 당당하게 사는 이유, 부활, 우리가 당당하게 사는 이유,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신약성경 283쪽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5월 1일부터 중국에서는 신종교 규례가 선포되면서 실행이 되기 때문에 분위기가 좀 좋지 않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형제를 발휘해서 또 신앙인으로서 이 부활절을 또 그냥 지나치기가 어렵고 해서 연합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예배하는 가운데 평안 가운데 우리가 예배할 수 있고 그 외 시간들도 순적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보거나 듣는 분들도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하루살이나 메뚜기는 내일이라고 하는 시간 혹은 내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살아보지 못했거든요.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나 내년에 대해서 누가 이야기를 해주면 쉽게 믿으려 하지를 않아요. 여러분, 이것이 불신자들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그들은 부활이나 천국 그리고 영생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믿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믿지 않는다고 해서 부활이 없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거짓이 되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성 위에 세워졌습니다. 사람들이 믿든지 아니 믿든지 간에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고 또한 그분의 부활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부활과 영생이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 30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사도 바울이요, 이때 자기 눈앞에 펼쳐진 삶의 현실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혹독한 어려움뿐이었다라는 겁니다. 위험을 무릅쓰는, 때마다 위험을 무릅쓰고 내일이 보이지 않는 그런 삶이었다는 거예요. 자, 31절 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뭐하노라? 죽노라. 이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말은 두 가지 의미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스스로 자신을 처복종시킨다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날마다 죽음을 생각할 정도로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내일이 보이지 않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본문의 주인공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늘 시험과 위험을 딛고 일어섭니다. 앞을 향하여서 나아갈 뿐만 아니라 자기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살리고 축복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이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나이가 많아서 이제 늙어서 은퇴 직전에 날마다 죽음을 경험해야만 하는 그런 어려운 현실 속에 있으면서도 이렇게 당당하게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축복하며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 근거가 무엇이냐 말입니다. 여러분, 고린도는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곳 칭다오처럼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활동이 활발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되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교회들이 급성장을 하게 됩니다. 항구 도시다 보니까 경제활동이 활발하다 보니까 다른 지역보다 돈의 흐름이 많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어요. 게다가 교회가 얼마나 영적으로 뜨거웠는지 각양 좋은 은사들이 충만했습니다. 교인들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 아주 부흥하고 말이죠. 정말 사역을 할 만한 그런 교회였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 교인들이요, 이 믿음을 보니까 부활에 대한 개념이 없는 사람도 있었어요. 오로지 몸은 교회는 다녀요. 출석을 하지만 오직 하늘이 아니라 땅이 전부인 사람들, 돈이 전부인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저 이 땅에 사는 동안 자식만 잘 되면 그만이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돈 좀 많이 모으면 그게 최고다. 그런 생각. 그 돈이 수중에 많다 보니까 어떤 삶이 됩니까? 타락한 삶을 살게 돼요. 음탕하고 교인들끼리 내 돈 내놔라 하면서 고소 고발하고 서로 쉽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회 분위기가 완전히 기대와는 다른 방향으로 엉망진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보다 너무 힘든 현실에 처해 있었고 내일이 보이지 않는 그런 절망 속에 수도 없이 있었지만 너희들보다 행복하고 당당하게 살아왔다. 또한 너희를 원망하지 않고 축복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이렇게 당당하게 사는 이유가 이것이다라고 설명하는데 그것들이 이제 12절부터 쭉 나오거든요. <clears throat> 우리 12절부터 한번 20절까지를 한번 쭉 같이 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무슨 자다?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여러분, 공자나 석가 이런 분들 보면 다 훌륭한 분들이고 존경할 만한 구석 있는 분들입니다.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분들은 무덤에서 지금 현재 잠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존경하고 배워야 할 건 있지만 내 영혼을 맡길 만큼의 신앙의 대상은 전혀 아니다 그 말입니다. 자신의 죽음의 문제, 그 문제를 해결 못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우리 영혼을 맡길 수 있겠어요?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것이죠. 이어서 42절부터 말씀을 좀 봅니다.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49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여러분, 부활절을 완벽하게 표현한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부활절이 되면 계란을 이렇게 포장을 해서 나눕니다.
그 계란이 껍질을 깨고 나오면 병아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죽었던 존재였던 것 같은데 생명이 불어넣어지고 계란 자체만 보면 죽은 것 같은데 거기서 또 새로운 삶이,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요. 또 새로운 삶을 살게 되잖아요. 계란으로서의 아니라 병아리로서의 삶을. 부활을 완벽하게 설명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부활의 세계에 대한 작은 깨달음은 그 계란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훈이 무엇입니까? 오늘이라고 하는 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형편은 날마다 죽을 것 같고 어려움이 되어 올지라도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그 극한 상황 속에서도 사람들을 섬기고 축복하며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축복하고 살 수 있는, 그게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근거가 바로 부활을 믿는 믿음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계속 권면합니다. 33절 봅니다. 시작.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자, 고린도 교회에 믿는다고 하면서도 집사 직분 받고 권사요, 장로요, 목사라고 하면서도 부활의 믿음이 정리가 되어 있지 못해서 그 행실이 선하지 못하고 더러웠던 사람들, 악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돈을 많이 벌게 되니까 하는 집들마다 다 음탕한 삶을 살고 사회생활조차도 건전하지가 못했고 파벌을 지어 무리로 다니면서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며 살고 그러다 보니까 늘 싸움이 일어났어요. 그 다음 34절 봅니다. 시작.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자, 교회는 다니는데요. 영적으로 잠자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난 두 종류의 교인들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하나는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요, 극한 상황 속에서도 생활의 믿음을 정리해서 부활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오늘이라고 하는 이 한날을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사람을 축복하며 사는 당당한 사람이 있고, 또 반면에 주어지는 은혜와 축복을 가지고 믿음이 정립이 되지 못해서 교회의 몸뚱아리는 다니지만 기독교인이라 호칭은 당하지만 잘못 믿고 있는 교인들도 있다, 그 말입니다.
우리 좀 올라와서 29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자, 어떤 부분까지 잘못 타락을 했느냐? 죽은 자를 위해서 무엇을 받아요? 세례를 받아요. 천주교에서 부모님이 안 믿고 돌아가셨을 경우 그러면 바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한 중간 장소인 연옥이라고 하는 데 가서 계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자식이 이 땅에서 선한 일을 많이 해서 공덕을 쌓으면 그 쌓은 공덕만큼 연옥에서 있는 그 부모님의 죄가 감해져서 어느 날 천국으로 옮겨진다라는 그런 교리가 있어요. 바로 공덕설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기독교인 중에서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가 안 믿고 돌아가셨으니까 불안하니까 뭘 받는 거예요? 대신 세례를 받는 거죠. 그리고 위안을 삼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여기서 놀라운 진리를 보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겉으로는 기독교인인데 속으로는 전혀 성경으로 말씀으로 정리하지 못한 잘못된 믿음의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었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게 되면 영원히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은 언제 받는 거예요? 육체와 영혼이 함께 있을 때, 살아있을 때 얻게 되는 기회입니다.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떠나야 하는 그 순간도 죽음이 두렵지 않고 말씀을 확실하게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부활을 향해 갈 수 있는 그런 영광과 확신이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어서 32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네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부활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은요, 오늘이 전부라는 거예요. 부활이 만약에 없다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지 않는다면 이렇게 먹고 마시며 즐기는 것이 최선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부활은 엄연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기회가 나면 먹고 마시고 맹수처럼 싸웠습니다. 수만 틀리면 그냥 범처럼 싸우고 좀 기분 좋으면 먹고 마시고, 이것을 내포사라고 그러죠. 무슨 말이냐면 내일을 포기한 사람들.
자, 이어서 33, 34절 두 절 봅니다. 시작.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앞에서 잠깐 졸았지만 언급을 했지만 영적으로 졸고 있어서 환경이 어려우면 그것을 핑계로 주지 않고 여건이 좋아지면 그 통해서 음란하고 죄를 짓고 한마디로 껍데기만 기독교인이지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두 종류의 교인들의 모습, 성도들의 모습을 본문에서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첫 번째 교훈은 이것이라고 봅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다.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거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결단하고 믿음으로 일어서야만 하는 거예요. 영적인 잠에서 깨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잘못된 습관에서, 더러운 관계에서, 잠재던 신앙에서 똑바로 알고 의를 행하는 삶으로 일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허세와 위선 버리는 그런 모습들 과감하게 내어 던져버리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가 깨끗하게 정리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정리해야 됩니까? 자, 중요한 결론입니다. 42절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여기 모인 여러분들 중에 아무리 잘생기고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잘 나가도 지금 육신이 어떻게 돼요? 썩어가요? 안 썩어가요? 썩어가고 있어요. 좀 그런가요? 그래요. 피부가 상해지고 있어요. 그런데 피부가 상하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썩어가고 있는 이 육체가 예수 믿게 되어서 이제 두 번 다시 썩지 않을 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고마운 것이고 감사한 거예요. <clears throat> 43, 44절 두 절 더 봅니다. 시작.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교훈이 뭐냐 하면요, 이제 영적으로 깨어 일어나서 우리가 어차피 연약하고 욕되고 늙었다고 욕하지만 세상에 알아주지 않지만 썩어가고 욕되고 연약한 존재지만 오늘 본문 이 43절과 44절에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두 번 나오는데 심고라고 하는 말씀이 계속 나옵니다. 그렇죠? 43절에도 심는다는 말씀이 나오고 44절에도 심는다는 말씀이 계속 나와요. 이게 무슨 교훈이냐면 이제 영적으로 깨어 일어나서 우리가 어차피 연약하고 욕되고 늙었다고 욕하지만 세상이 알아주지 않지만 썩어가고 욕되고 연약하지만 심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 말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심는 삶. 그러면 무엇을 심어요? 바로 기도를 심고 사랑을 심고 섬김을 심고 용서를 심어 나가는 삶을 말합니다. 기회 있을 때 앞으로 남은 여생 마지막 한 호흡을 하는 그 순간까지 그 시간조차도 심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우리는 썩지 않을 것으로 신령한 것으로 영광스럽게 될 것이 곧 온다는 거예요. 이어서 57, 58절 두 절 보고 정리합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소한 일이 아니라 항상 무슨 일에? 주의 일에. 여기 주의 일이 무슨 일이냐면 바로 앞에 얘기했던 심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예전에 허탕하고 방탕했던 삶은 지나간 것으로 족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온갖 축복과 재능을 통해서 내 육체만 위해 사는 삶을 심지 말고 누리기만 하는 삶을 성경은 허탕하다, 방탕한 삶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이제 우리가 연약한 모습이 있을 수도 있고 부끄러운 모습이 있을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이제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면 되는 거예요. 무슨 삶으로? 심는 삶으로. 여러분, 이제부터 심기 시작하면 여러분 당대에 거두는 일도 있겠지만 여러분 후손들에게 그 열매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후손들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을 살 수 있겠느냐 그 말이죠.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서 가장 소중하고 감동적이고 은혜로웠던 부활절 예배가 언제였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부여잡고 이제 우리가 이제까지는 더 대접받지 못해서 더 사랑받지 못해서 불평불만했던 삶을 회개하고 이제 남은 인생은 거룩한 것으로 심는 그런 인생을 살고, 그래서 부활의 날 주님 앞에 설 때에 영광스러운 삶을 꿈꾸는 삶이 이렇게 시작이 되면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복된 부활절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주님, 부활의 능력과 권세가 오늘 저에게 필요합니다.
차라리 오늘 저녁에 이대로 죽었으면 하는 그런 가슴 시린 사연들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데, 죄 짓는 자리인 줄 알면서도 믿음으로 일어서지 못하고 머뭇거리면서 죄에 눌려있는 사람들도 참 많아요. 기도하면 응답이 올 줄 알면서도 믿음이 연약해서 제대로 기도조차 하지 못한 채로 어려움에 밀려 떠내려가는 나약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낙심과 침체의 자리에서 일어서기를 원하지만 일어서지 못하는, 온전히 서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살아와서 좋아요. 오늘 한마디 비명을 지르시기 바랍니다. 바로 주님, 내가 부활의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 땅 떠나서 신령한 몸으로 부활의 천국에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내 삶의 부활의 권능이 임하여 주셔서 이 사도 바울처럼 내가 어떤 형편이 있을지라도 심으며 축복하며 사랑하며 품어내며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아침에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좋은 기회가 있을 때에 심지를 못하고 기도를 심지 못하고 사랑과 희생을 심지 못해서 오히려 심지 말아야 될 죄악을 심고 그 내가 심은 죄악의 열매들이 자라 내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런 인생의 초라한 모습이 우리의 삶에 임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부활절 이 아침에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실 뿐 아니라 부활하셔서 죽음 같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의롭다 인정해 주시며 부활의 권능으로 심는 새 삶을 허락해 주시는 주님, 우리 인생의 남은 시간들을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경배하며 섬기게 하시고 사람들을 세우며 천국의 꿈을 안고 어떤 형편 앞에서도 원망과 불평하지 않고 사랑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우신 허락하신 교회를 내 몸처럼 아끼고 사랑하며 온전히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려운 시기가 닥쳐올 때마다 함께 하시던 하나님, 5월에도 남은 이 4월 기간과 또 5월 달에도 여러 가지 제약들이 또 더 생겨나가는 이 땅 가운데 주님 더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남은 교회들이 온전히 하나님 더 흥왕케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교회의 본질을 깨닫고 교회의 사명을 놓치지 않는 교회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